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.
연세대 다니고 있는 강예훈이라고 합니다.
자신의 과는?
체육교육학과입니다.
전공 선택의 이유는?
스포츠 언론에 큰 뜻이 있었습니다. <laughs>
전공의 자부심이 느껴질 때는?
가끔 잘 안 느껴지기도 한데 그냥 동기들을 보면 느껴집니다.
학교의 자부심이 느껴질 때는?
항상이죠. 예쁜 캠퍼스를 바라볼 때? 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 학교의 아쉬운 점은?
학교 아쉬운 점은 없습니다.
학교에서 가장 자주 먹는 음식은?
한울샘에 있는 라면 제일 자주 먹습니다.
다시 고3 때로 돌아간다면 하고 싶은 것은?
저 고3 때 후회 없이 살아가지고 하나도 후회가 없습니다.
자신의 학교 이미지를 한 단어로 정의하면?
네. 파란색?
공부하면서 가장 힘든 적은?
공부한 만큼의 원하는 결과가 안 일어날 때?
취미가 있다면?
취미는 힙합 페스티벌 가기입니다. 지금 못 가고 있어요.
특기나 장기는?
특히 수영을 잘하고 또 말하는 걸 좋아합니다. 친구 사귀기?
얼굴에 더 이쁜 쪽은?
어느 쪽이 더 낫나요? <laughs> 웃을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.
학교의 데이트 코스는?
학교 바로 이곳에서 이렇게 쭉 거닐다가 사진을 같이 찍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
공부할 때 듣는 노래가 있다면?
고3 때는 수학 공부할 때 세븐틴 음악을 많이 들었습니다. 신납니다.
수시, 정시?
정시,
고3 때 가장 많이 먹은 음식은?
떡볶이,
고3 때 가장 힘이 되어준 것은?
친구,
가장 잘하는 과목은?
가장 국어요.
자신만의 공부법이 있다면?
교과서를 정독하기. <laughs>
가장 오래 공부한 시간은?
한 14시간?
대학 와서 가장 좋은 점은?
또 다른 꿈이 생기는 것?
대학 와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?
바로 아카라카 아니겠습니까? 저희 학교 축제인데 진짜 연예인을 거기서 보는 것도 좋지만 동기들이랑 어깨동무하면서 막 이렇게 으쌰으쌰 하면 굉장히 재밌습니다.
대학 활동 중 가장 잘한 일은?
저 유튜브 크리에이터 활동을 했었는데 그게 가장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.
추천해줄 학식 메뉴는?
제육 김치 파스타. 그게 진짜 맛있어요.
이름이 뭔가 화려한데요.
<laughs> 진짜 제육 김치 파스타 그 자체인데 진짜 최고입니다.
대학 오면 이성 친구가 생기나요?
안 생기더라고요. <laughs>
오늘 촬영 중 가장 베스트 컷은?
아까 저쪽에서 그 감성 컷?
꿈이나 목표가 있다면?
저는 되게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좋은 PD가 되고 싶습니다.
자신의 대학 생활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?
동기. 처음부터 끝까지 동기였습니다. 동기들아 사랑해. <laughs> 네.
지금 열심히 하고 있을 후배들에게, 이제 연세대를 생각하고 있는 후배들에게 네, 응원의 메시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후배들. 미래 후배들. 진짜 고3 친구들은 수능도 별로 안 남았을 것 같은데 진짜 하루하루가 너무 잘 안 풀리는 느낌이 들 수도 있고 힘들 거예요. 하지만 여러분 이 예쁜 캠퍼스를 보시면 3월에 여러분을 생각하시면 열심히 공부하세요. 근데 진짜 제가 제 인생 중에 그때를 가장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만큼 뿌듯하실 겁니다. 이뤄내시면. 파이팅!
그럼 끝으로 마지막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오늘 진짜 촬영 재밌게 잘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도 감사해요. 안녕!